십이네. 십이다.
삼십.
I'm so sorry. 삼십이다. 자, 그 다음 백삼십팔 쪽. 여기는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즉 사각형 안에 원이 내접하는 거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마주보는 변의 합이 서로 같다, 그겁니다. 쉽지 않지 여기?
여기는 괜찮았어요.
음, 그래도 질문할 거 있으면 하세요. 백삼십팔 쪽. 없어요? 백삼십구 쪽. 없어요?
네.
이야.
백삼십구요?
어.
비풀. 아, 비풀이래.
빗불?
네. 팔백이십육.
음.
음.
아씨, 죽이는데? 미치겠네.
뭘요?
죽을 것 같아.
자, 십이죠. 십오입니다. 어, 원 오의 지름의 길이. 지름이면 이거죠. 여기 x라고 합시다. 이것도 x 똑같이. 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선을 내려볼까? 수직으로. 그러면 이게 십이니까요. 여기 얼마예요? 오예요. 그리고 x죠. 오하고 x야. 그 여기 얼마 하게? 이 길이. 모르겠어?
거기
십오랑 십 더하면 이십오지?
네.
그럼 x랑 여기 더한 것도 이십오가 돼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 길이는 이십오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아, 아,
어, 그래서 요거 피타고라스 하면 돼. 그래서 이십오 마이너스 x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경희야, 이십오 제곱이 얼마라고?
육, 백, 예? 백이십오, 육백이십.
이게 되죠? 없어지죠? 육백은 오십 엑스네. 그래서 x 얼마? 십이. 지름 십이다. 자, 백사십 쪽. 팔이칠 진혁아?
팔이칠이요?
어.
팔이칠이 아, 예. 팔삼이로.
팔이칠하고 팔삼이.
팔삼이.
음. 빗불은 무조건 하는구만.
예.
음. 우리 진혁이 시험 대비 때 빗불만 싹 모아가지고 선생님이 프린트해서 줄게.
저 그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안 나오면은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 십이. 여기 수직. 어, 그럼 여기도 십이다. 똑같이 여기도 십이. 그리고 이게 십사.
일단 뭐라고 써있냐? 뭐 아무것도 안 써있나? 야, 그러면 이게 십이니까 반지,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야?
십이.
음.
육. 육.
육이죠.
음.
그럼 여기도 육이죠?
예.
음. 뭐 여기도 육이고 여기도 육이네. 오! 여기가 육이니까 십사에서 육 빼니까 이거 팔이네. 어, 그럼 여기도 팔이겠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음. 그럼 여기 x라고 할까? 여기도 x고 여기 육이고요. 음.
피타고라스가 안 됐구나.
어, 여기 그러면 팔 마이너스 x라고 하면 되겠다. 이게 팔이고 이거 x니까 여기도 x일 거 아니냐? 그러니까 팔 마이너스 x. 오케이? 이거 피타 하면 되겠다. 알아보겠어, 선생님 그림?
예.
예.
어, 거지같이 했는데. 피타고라스 팔 플러스 x 제곱은 십이 제곱 더하기 팔 마이너스 x 제곱. 이거 하면 되겠다. 자, 육십사, 십육 엑스, 백사십사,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엑스. 육십사, 육십사 지워지고 삼십이 엑스가 백사십사야. 그래서 x는 얼마야? 팔, 사, 삼십이, 팔, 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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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 이분의 구네. 근데 우리 뭐 구하는 거니?
에이비씨디 둘레.
에이비씨디 둘레 길이야?
음. 그럼 구하고
그럼 x가 이분의 구니까 이분의 구.
이십이하고
그럼 이분의 이십 일이야?
사십구?
그럼 이거 이분의 이십일이고요. 얘 얼마야? 십사죠? 두 개 더하면은 이분의 이십팔이니까 사십구지? 근데 있잖아, 원이 내접해 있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똑같지? 그러니까 이거 더한 거 이분의 사십구에다가 두 배 해버리면 둘레가 되겠죠?
예.
그래서 사십구입니다. 사십구. 자, 팔삼이요. 삼이 삼이 팔삼이.
그래서 칠십 분인가? 그게 없어. 아, 진짜. 시간이 거의 나왔구나.
자, 디이씨의 둘레의 길이는 그랬습니다. 디이씨 둘레의 길이는
한 이십 분 남았네요.
이제 이게 조금 복잡한 거야. 음. 여기도 이제 가장 복잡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문제가. 어, 이게 사잖아요, 또. 그 원의 지름이 사입니다. 그러니까 반지름이 얼마라는 소리야.
이
어, 이라는 얘기네. 이. 여기도 이. 이. 그 다음, 어, 이 길이를 그러면 x라고 할까요? 여기도 x가 되거든요. 그 여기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게 이니까 이게 사지. 사에서 여기도 사잖아. 그지? x 빼니까 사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얼마죠? 여기 사니까 여기도 사가 돼요. 그래서 여기는 얼마예요? 사죠? 그래서 이 삼각형 가지고 피타 하는 거야 또. 그러면 x 플러스 사의 제곱은 사의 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x제곱 또 없어지고요. 팔 엑스 더하기 십육은 음, 십육 더하기 십육 마이너스 팔 엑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십육 엑스는 십육이 돼서 여기 x가 일 됩니다.
X는 삼, 사, 오.
여기 보통 일 나온다, 이 문제는. 이런 스타일 문제는.
그럼 시간 없을 때
어, 그냥 찍어. 시간 없으면 찍어요.
X를 일이라고 찍어요.
일 없으면요?
음. 그럼 이로 찍어.
그러니까 계속 작은 숫자?
어, 작은 숫자라.
팔이니까.
그래서 디이씨 둘레의 길이 얼마야 그러면?
십이.
십이.
십이야?
네.
삼 번 정답이야.
와우.
와,
자, 그 다음에 뒤에 백사십삼 쪽에 만점 도전업 세 문제 있죠? 그거 할게요.
아, 쌤, 이게 갑자기 또 불이 안 꺼지네요.
음. 어.
아쉽네요.
전력량이 늘어난 것도 아닌데 갑자기 왜 그러지?
학원이
에어컨 너무 많이 틀었어.
학원이 노후돼서 그래요.
그런가?
이번에 한번 폭발시키고 새로 만들자.
폭발시키면 한, 한 달은 학원을 못 가, 안 오려나?
그치?
아, 근데 고등반이 있잖아.
진짜 싫어.
어, 이 팔백오십 번 문제 비상교과서 문제랑 거의 비슷합니다.
극혐.
뭘 구하는 거냐면은 원 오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라 그랬네요. 원 오의 반지름.
네? 지름의 길이래요.
지름이네요.
그걸 어떻게 구해요?
자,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 현을 내리, 수선을 내리면 이 현이 즉 십일이죠?
예.
십일이 반띵되죠. 그래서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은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십일이 돼요. 이 길이가. 그 다음 이렇게 수선을 또 내리면은
그 길이가 같는데.
육하고 사 십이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요?
오.
오가 되고 여기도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육에서 오 빼면 여기 일 나오죠. 이게 육이고 이게 오니까 육에서 오 빼면 여기 일 나오지, 이 길이가. 어. 그 다음 이게 이분의 십일이지? 이분의 십일에서 여기 삼 빼면은 이 길이가 또 나오죠. 이분의 얼마? 오 이렇게 나오네, 이 길이가. 그럼 여러분 이거 나오겠다, 이거. 이 길이. 어떻게 해? 일과
사분의 이십오.
어, 주 사분의 이십오. 어, 좋아요. 어, 나 루트 씌운 거. 즉 사분의 이십구니까 이분의 루트 이십구가 이 노란색 길이가 이렇게 돼요.
이십구. 이분의 이십구.
됐죠? 어, 저거 구하는 거 아니죠, 근데.
네.
네.
어, 저기 지름 구해야 되죠? 음. 그럼 우리 지름 구하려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게요.
여기서 이것만 해주면 돼, 이렇게. 얘 반지름이잖아. 그럼 삼각형 보여요?
예.
네. 여기가 일이고 아까 여기가 이분의 십일이었지? 맞지? 맞죠?
예.
예. 자, 루트 일 더하기 이번에는 이분의 십일 제곱이니까 백이십일.
일, 사백이십일.
그래서 루트 사분의 백이십오다.
이분의 오 루트 삼.
그럼 얘는 이분의 그렇지 얼마야? 오 루트
오.
오죠. 그죠? 이 반지름이 오 루트, 이분의 오 루트 오니까 지름은 뭐겠어요?
오 루트 오.
오 루트 오.
보인중학교에서 나왔던 시험 문제입니다.
극혐이네요.
세류는 안 나왔죠?
세류는 저거 안 냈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럼 이번에 이번에 나오겠네요.
아직까지는. 음, 나올 수도 있겠죠.
그건 좀
팔백오십일 번. 어머, 이건 뭐야? 장난 아니지?
아니네 이거.
그럼 하지 마요.
말해?
음,
말해줘?
왜?
쌤, 저 잠깐.
화장실 갔다 온다고?
예.
어, 갔다 와. 그림이 너무 어려워, 이거.
잠이 안 들어간다. 물 먹고 와.
미술학원 한번 다니세요.
아.
따님하고 같이 다니세요.
<laughs>
따님.
학원까지 다닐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집에서 연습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 자, 이십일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어, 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뭘 구하라고 하냐면은 에이에프의 길이를 구하라 했거든. 이십일. 야, 이거 봐요. A, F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죠? 이 길이. 여기를 여기를
응?
여기를 X라고 잡을까? 이 길이를 처음부터. 야, 다 한번 찍어봐. 이거 답 얼마일 것 같냐?
답이요?
음.
팔이요.
어떻게 팔이야 진짜.
아니야.
십일?
아, 십 단이야.
어, 십이.
십칠.
십칠.
십육 오십일.
십이.
십오.
아, 아깝다.
십오가 답이야. 자, 이게 X잖아요. 그럼 여기 이십일 마이너스 X입니다. 그럼 여기도 이십일 마이너스 X고요. 이렇게 계속 가는 거다.
어우.
근데 있잖아. 여기 X지?
예.
어디도 X야.
저기도.
여기서 여기까지도 X죠.
예.
또 어디가 X야?
저기 똑같이.
여기도 X야. 여기도 X야.
저기도.
여기도 X예요. 그래서.
그게 지금 접선의 길이 같으니까 그래서 이 유형도 좀 외워놔도 괜찮아. 여기가 x면은 다 x야, x, x, x야. 여기까지가 x야. 음. 그리고 여기가 이십일 마이너스 x죠? 그럼 어디? 여기는 뭐라고 해야 하니?
거기는 십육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그렇지. 십육에서 이거 빼야지.
오마익스.
그, 어?
응?
x마오죠. x마오. 계속 하는 거야, 이거. 그럼 여기가 x마오죠?
이.
그럼 어디도 x마오야?
저기도
여기도 x마오야. 여기도, 여기도. 그럼 십이에서 또 이거 빼야 돼.
어,
칠 플러스 아니다.
그렇지. 십칠 마이너스 x야. 아니야?
마이너스
십이에서 이걸 빼니까.
십이에서
십이에서 x마오를 빼니까 마이너스 x
아,
아
플러스 오잖아.
잠시만.
이제 알겠다.
그러면 어디 여기도 십칠 마 x고 여기도 십칠 마 x다. 그럼 여기 뭐게?
X
팔에 어 이거 빼니까 x
네, 네, 그거.
구 아니 그거
마이너스 구. 이 조심해야 돼. 부호 조심해야 돼. 그럼 어디도 여기도 x마구지?
네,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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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뭐겠어 그러면은 육에서 이거 뺀 거니까 십오 마 x죠.
네,
그럼 어디 여기도 십오 마 x야. 따라서 에이에프는 뭐 더하기 x 더하기 십오 마 x야. 답이 뭐야? 십오. 우연의 일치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십일에서 여기 십육을 빼고 안 되는 거야. 어, 이십일에서 육을 뺄까?
아니요.
이거에서 이거 빼면 십오 나오잖아.
네.
우연의 일치.
굳이?
어.
나중에 저렇게 풀다가 틀리면.
잠깐만. 진짜로 그런 거 해볼까?
이십일에서 십육을 빼고 세 배를 해도.
오케이.
아,
아, 왜?
어, 아니, 뭐야, 그래서. 쌤 특허네요.
전더쿠니 전더쿠니 공식.
아, 염색하고 싶어.
저번에 그거랑 같이 특허 내요.
왜 뭐 그전에 한 거 있어?
십이에서 사 빼면은 오!
그 있잖아.
아, 깜짝이야. <laughs>
맞아 맞아.
다른 것도 혹시
어.
어, 다른 거 봤는데 맞아.
봤어요?
쌤 전더쿠니 공식.
제 두 개 남았.
이거에서 이거 빼 앞으로.
모르면은.
어, 맞아 맞아.
특허 내세요. 근데 저거 네 개 있을 때만이에요.
어, 네 개 있을 때만.
만 다섯 개
다섯
다섯 개
나오네요.
개면 다섯 개면 다섯 번째 거랑 빼면 되나요?
나오면.
어, 해볼까?
예.
해보죠.
어, 근데 숫자가
애매한.
한 시간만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십육, 십이, 팔, 육,
다섯 개 계신 걸, 아니, 다섯 개 있는 걸
사,
사,
찾아보세요.
사, 삼 차이 나는데.
사, 에? 사, 사, 이.
삼으로 또 더해요.
아, 이 차이 나는데.
그럼 또 이를 빼요.
또 이 차이 날까?
예.
아니, 쌤 그냥 문제를 찾는 게 어때요?
사, 사,
<laughs>
사로 해볼까?
아니,
그 여기 사라고 해봐.
그래서 빠를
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사, x 마이너스 십일이지?
아, 이 차이 나는 거.
네.
음, 갑자기
지금 진짜 특허 내려고
꺼내야 돼.
그럼 안 돼.
하시네요.
한 번 더 해야 돼.
아,
공 또 하나 있어야 돼. 그 공이 다섯 개 있으면 안 되고 여섯 개 있어야 돼.
짝수.
어, 짝수개가 있어야 돼.
짝수로.
어? 야, 그럼 이거 두 개만 해보자.
그거라도 내요. 특허 내가지고
아까 뭐였지, 여기?
십칠 마이너스
십칠 마이너스 x 하게 되면 십칠이지?
네.
이십일에서 십이 빼면 얼마야?
그러게요.
구잖아.
네.
안 되네.
아.
그냥 다 네 개만 된다. 근데 우연일치 아니에요, 그냥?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
아니, 그건 좀 우연.
한 세 개 찾아보세요.
이것도 우야?
네.
그럼 다음에 이 문제 나오면은 한번 또 해보자. 이거에서 이거 빼가지고 답 맞는지 해보자.
다음에 또 이 문제가 나와요?
일단 특허 내요.
쌤, 그럼 그건 전더쿠니 공식으로.
일단 특, 특허 내고
그렇지.
아니, 이게 증거야.
신진혁 공식으로.
이게 증거야.
특허 내야 되네요.
신진혁 공식으로.
전더쿠니 공식으로.
신진혁 공식으로.
시... 맞죠? 자, 그 다음에 팔백오십이 번.
그 이 문제 만든 의미가 없는데? 네, 괴롭게 하려고 낸 건데.
이거 옛날에 우주에서 나왔던 놈.
네?
나 우리 학교만 아니면 돼.
너네 학교일 수도 있어. 이런 게 우주에서 나왔다.
에이에프 길이를 구해라. X. 여기 뭐예요? 십마 X죠? 그 여기가 X면 어디 여기도 X죠? 그 다음에 이 길이 얼마죠?
팔.
팔이죠. 이 길이 얼마죠? 그러면 육이죠?
팔. 그쵸.
육, 팔, 십이니까 됐네. 팔. 피타고라스.
팔, 이십.
그러면
빗변이 x 플러스 육이고 나머지 번 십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팔 제곱.
고라스. 십이 엑스 삼십육은 백 마이너스 이십 엑스 육십사.
삼십육.
삼십이 엑스는
백삼십이.
어, 어?
백삼십이.
백.
이거 아니, 삼십육 빼면은 이십팔이지?
아.
백이십팔. 사냐?
네.
네.
엑스가 사. 끝.
예.
야, 근데 어쨌든 이런 거리 공통적으로 이렇게 나오지 지금.
네.
빗변이 뭐 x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오고 나머지 두 변 또 x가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류 문제는 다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문제 풀 때 참고해서 이렇게 만들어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그 숙제 이제 팔백사십구 번까지 해오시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그 다음 시간까지 교재 완벽히 마무리합니다. 알겠어요?
진짜요?
어.
몇 분 남았죠?
다 한 사람은 놀아도 되는 거예요?
어, 놀아.
몇 분 남았죠?
어, 그럼 저 놀아도 돼요? 이거 다 풀면은?
숙제해야지. 거기 프리뷰 숙제해야지.
근데.
어.